안녕하세요. 인류의 차원상승 백구 회입니다. 어, 먼저 강론을 한번 올렸었는데 강론에 대해서 금방 또 이게 뭐 또 들어왔어요. 그래서 내 글씨를 좀 영단, 지구 영단, 이게 지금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이게 바로 지구예요, 지구. 지구고. 아, 이게 둘러싸고 있는 게 뭐냐면 이게 대기권이라고 금방 설명을 드렸어요. 이게 대기권, 대기권, 대기권. 근데 이제 지구는 이거 물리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물리적으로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를 영적으로 이렇게 가져와 보잔 말이에요. 이게 다 영이 없, 영이 없으면 지구도 죽은 거예요. 영이 있기 때문에 지구도 영이 살아있는 지구가 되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영이 있으니까 우리가 영혼이다 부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영이에요, 영. 영인데 혼이라는 게 뭐냐면 플러스가 된 거죠. 개인의 그 혼, 세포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세포, 우주의 세포, 다시 말해서. 우주가 하나님 전체예요. 스스로 계신 분, 우주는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누가 만든 거 아니에요. 우주 만들었다는 분이 없어요. 스스로 계신 분. 그래서 거기에 우리 인류는 세포예요. 인류만 세포가 아니고 많은 만물이 다 세포예요. 아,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인간을 가지고 지금 얘기하는 거죠. 제가 인간을 강론해요. 그럼 인간이라는 것도 이제 그 세포인데 제가 그걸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자, 지구라는 그 차원이죠. 우리 지구. 지구라는 차원이고, 여기에 대기권에서 금방 물리적으로 얘기를 해서 이거를 제가 얘기를 하는 건 금방 이걸 영으로 가져온단 말이에요. 영. 요거를 요렇게 떠다가 영으로 갖다 놨어요. 그럼 영. 그래서 이 영을 뭐라 그러면 지구 영단이다 그렇게 불러요. 제가 영단이라고 이 한문을 썼습니다. 영자가 참 쓰기 어렵죠. 그래서 이게 지구 영단이에요. 지구, 지구 영단. 지구 영단이 그러는데 이 영 속에는요, 이걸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라고 그래서 영 자체가 하나님이에요. 근데 이 안에 엄청나게 영혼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영혼의 집합체예요. 영. 영혼의 집합체는 우주예요, 우주. 그래서 영혼들이 다 파생돼서 나온 거예요. 세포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영의 세포가 우리의 영혼이란 말이에요. 영혼. 그 영혼들이 모여있는, 예? 그 우주의 모든 영혼들이 모여있는, 제가 이걸 왜냐면 단체라고 표시를 했어요. 먼저 시간에. 이 단체라는 거, 이게 원래 써진 한문이 원의 원원자, 둥글원자, 이게 둥글원자 쓰는 거예요. 둥글원자를 쓰는데 이 둥글원자 속에 다 이게 모여서 단체라고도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 이게 많이 모여있는 거, 둥근 원 속에 영들이 꽉 찼어요. 둥근 원 속에 영들이 꽉 찼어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영혼이야. 살아있는 영혼들만 여기 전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지구에, 여기에 대기권에 모든 영, 영, 영혼들이 다 있어요. 이 자체가 영이에요.
또 우주 어디 있다는 우주를 보더라도 어디 무슨 태양계 무슨 뭐, 뭐 플레이아데스라, 어? 그, 그 별들, 플레이아데스 별이 있죠? 뭐, 뭐, 카시오페아다, 뭐 이런 그 우주의 그 별들이 있어요. 그것도 그 영단이에요. 카시오페아면 카시오페아 영단, 뭐, 예? 우리 지구는 지구 영단, 각 모든 별들마다 영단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쪽에 다 영혼이 있어요. 영혼이 여기 많아요. 영혼이. 영혼이 꽉 찼다고 그랬어요, 제가. 여기도 영혼이 꽉 찼고 우리 지구도 영혼이 꽉 찼어요. 그래서 지구에 영혼이 꽉 찬 여기서 이걸 올라가야, 올라가야 깨달은 영혼이 되는 거야. 깨달은 영혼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깨닫지 않으면은 지구에 계속 머물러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계속 윤회를 해. 깨닫지 못한 영혼은 윤회한다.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 깨닫지 못한 영혼이 언제까지냐? 언제까지 윤회할 것이냐? 때가 지금 다 왔, 됐다 이 말이에요. 윤회는 앞으로는 다시 오지 않는다. 왜 그러냐? 지구가 자꾸 차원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지구의 높은 차원으로 자꾸 있는데 지구 그 차원에 우리가 속하지 못하면은 여기서 퇴출된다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지구의 대타, 지구 자리로, 지금 현재 지구 자리로 들어오고 있는 그 여, 저, 또 있어요. 하나가. 일 차원이 있어요. 예? 그런 게 들어와. 그럼 거기 가서 또 돌도끼 쓰고 미개, 미제, 미개 행성이죠. 거기서 미개인의 노릇을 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깨어나지 못하면은 다시 이런 지구라고 하는 대타 행성에 들어가서 깨어나지 못한 행동을 한다 이 말이에요. 또 거기서도 또 종교가 이루어지고 계속 그렇게 나가요. 여태까지 우리 지구가 그렇게 해왔던 것처럼, 예? 지구도 그렇게 해왔어요. 그래서 지금 지구는 깨어날 시간이 돼가지고 깨어나는 거죠. 그래서 어, 저희 같은 그 단체들이 많아요. 많아서 모두 깨어나자. 어디서 깨어나죠? 종교에서 깨어나자 이 말이에요. 그 모든 깨어나는 지금 단체들은요, 종교 얘기하고 있는 단체가 없어요. 종교 얘기를 하고 있는 단체는 다 저 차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윤회하는 요 자체가 여기가 바로 제가 그래서 종교, 여기서 종교를 자꾸 형성시켜서 여기서 더 못 올라가게 만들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매일같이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해달라고 기도해. 그러면서 뭐 해봤습니까? 해주질 않아요. 깨어났기 때문에, 이제 지구가 장성했기 때문에, 지구가 옛날 어렸을 때, 아주 지구도 그 아주 저 차원, 더 저 차원 있을 때, 그때는 해달라고 그랬으면 들어줬을 수 있어요. 왜냐면 어린아이들이 엄마한테 뭐 해줘 하면은 어린아이가 못 깨어났으니까 엄마가 이렇게 해줬죠? 그러나 이제 사람들이 깨어나서 장성한 훈련이 돼야 될 시기에 지금 자꾸 윤회, 윤회, 윤회 와서 반복을 해가지고 깨어났단 말이에요. 많은 윤회를 한 분들이 지금 땅에 살고 있어요. 그동안 엄청나게 많은 세월이 지났죠? 윤회, 윤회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깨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깨어난 이 자체를 가지고 못 깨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바로 뭐예요? 종교다 이 말이에요. 깨어나지 못하도록 가두는 거야, 가둬. 에? 누가 얘기했던가 정말 가두리 양식장. 물고기가 가두, 가둬가지고 거기서 길러, 길러 먹는 거야. 어. 밖으로 못 나가게 가두죠, 물고기를. 그게 양식장이죠. 똑같이 양식장이에요. 지구는 양식장이에요. 에? 우주의 양식장이라고 돼. 양식장이야. 또 이게 뭐예요? 바로 이게 교도소예요, 교도소. 여기서 배우게 하는 거예요. 물고기가 속에서 막 그거 난리치죠. 이 가두리 양식장 보면. 거기서 배우는 거예요. 고통 중에서 배우는 거예요, 그게. 물고기가 거기서 먹고 살려고 딴 데 가지도 못하고 그 속에 갇혀가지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자기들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밖에 나가지 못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계속 살게 만드는 것이 종교다. 종교 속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해 양식장, 가두리 양식장에 갇혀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게 만든 것이 금방 얘기했죠. 종교다. 그 종교라는 거는 지구에만 있다고 그랬어요. 지구에만. 지구에만 있어요. 우리가 차원을 여기를 벗어나지 못하고 삼 차원에 우리가 갇혀있기 때문에 그래. 삼 차원에. 삼 차원이라는 건 뭐예요? 나 스스로 못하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해주옵소서예요. 매일 말씀드리죠. 예수님 해주옵소서. 예? 기도하고 또 헌금 바치고 부처님 이름으로, 예? 뭐 부처님의 가피를 입고 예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이런 게 바로 뭐냐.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소리는 뭐냐면 어린아이들이 부모님의 은혜로 자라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부모님의 은혜로 자라나죠. 그때 그, 그때 쓰는 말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 지구는 많이 윤회해 왔기 때문에 깨달음으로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윤회는 더 이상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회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 윤회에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이제는 윤회를 어디로 해? 여기서 이리 윤회를 하는 게 아니라 지구 대타행성, 미지행성으로, 미개행성으로 그리 간다 이 말이에요. 누가 가? 영혼들이 간단 말이에요. 사람이 이리 가는 게 아니고 영혼들이 가요. 영혼들이. 영혼들이 가가지고 이 대타의 행성에 맞는 질료를 입고, 우리 지구는 지구에 맞는 질료를 입고 우리 영혼들이 몸으로 이렇게 돼 나왔죠. 여기에 대타 행성은 지구와 똑같다고 볼 수가 없어요. 또 여기는 여기에 맞는 질료를 입고 가.
진료를 입고 가서 우리 옛날에 원숭이 같은 인간, 미개 인간, 그거보다 더 못 될 수도 있어요. 영이 낮으니까. 예? 그래서 이리 가서 여기서 생활을 한다 이 말이에요. 또 다시 이거는 정말 상당한 시간 동안 걸려서 지구와 같이 올라와야 돼. 여기서 교육을 받아야 돼. 근데 우리는 지구는 이미 교육이 끝났죠? 많은 사람이 이제 알아줬어요. 교육 끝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빨리 여기서 올라가야 돼. 이 올라가는 길을 뭐라고 제가 얘기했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에? 만민에게 빛을 나눔, 베품 이런 걸로 해서 같이 살아가는 세상으로 올라가는 게 이제 지구에 우리가 여기에 속해 있는 차원이에요. 지구 차원은 뭐예요? 다 받아들이는 거라고 그랬어요. 다 용서하는 차원이에요. 그렇단 말이에요. 그, 그 차원에 우리가 빨리 도달해야 돼. 우리가 도달을 여기 빨리 이걸 도달할 때 우리는 여기에 위의 차원, 상승 차원, 상승 마스터들을 만난다고 그랬어요. 상승 마스터를 만나요. 상승 마스터를 만나게 되면 뭐예요? 이게 없어져야 돼. 이게, 이게, 이게 없어져야 돼. 종교 차원에 이 종교 틀을 벗어나야만 상승 마스터를 만나고 있어요. 왜냐? 종교가 영이 뜨이지 못하게 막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수도 자꾸 두드리라. 어? 열릴 것이다. 찾는 이가 찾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만약 여기가 돼서 여기서 계속 올라가지 못하면 두드리는 자가 뭘 찾아요? 찾는 자가 어떻게 찾아요? 이걸 찾으라는 거예요. 예수나 석가나 뭐 다 어떤 다 여기에서 내려오는 얘기를 찾아 다 찾으라는 거예요. 찾으라는 거. 근데 여기에 꽉 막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못 찾는다 이 말이에요. 찾을 수가 없어요. 막혀서. 담이 막혀 있는데 나갈 수도 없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찾으라는 거예요. 이걸, 이걸 찾으라고 예수나 부처나 석가나 다 이걸 여기다가 얘기를 해주는 건데, 우리는 이거 얘기해 주는 거를 이 틀 안에 박혀 있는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걸 내려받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종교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틀에서. 이 틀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왜 틀에서 내려오는 거야? 여기에 각각 공동사회를 형성하고 있는 여기서 내려오는 거다. 여기, 여기서 내려와요. 그래서 이 이상을 볼 수 없는 거예요. 나만이 최고죠? 이것도 나만 최고야. 다 나만 최고야. 나만 최고. 그래서 여기에 틀에 이제 들어가서 이제 그만 알았으면은 빨리 깨어나야죠. 종교에 들어가는 건 종교에서 만년목회로 거기서 평생 살다가 죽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종교에 들어가서 이걸 깨달아서 빨리 올라가라는 거예요. 이게 상승곡선으로 올라가라는 얘기예요.
이 상승곡선 올라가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 이렇게 그려놔가지고 좀 이해가 제가 못 시켜드린지 모르지만은 요거를 이렇게 표시하는 게 이 지구 전체를 다 영 이상 거, 이상 고차원, 고차원, 고차원 꼴을 보라는 거예요. 이것도 동그랗게 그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이유는 다 지구를 동그라니까 동그랗게 그려놔서 그뿐이에요. 이게 다, 이 다 고차원, 다 고차원, 지구 외에 엄청난 고차원 존재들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주에는 고차원 존재가 많다 이 말이에요. 지구 이 위에, 이 위에 다 고차원 존재들이 있어요. 이 고차원 존재들은요, 다 이거 지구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전부 텔레파시도 주고 느끼게 하고 알게 해주고, 여기에 우리 이 사람들하고 이 고차원 존재하고 만나는 거는 우리 지구에서 고차원적으로 깨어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과 만나요. 여기서 차원에서 이 종교 차원에서 있으면 이들을 못 만나요. 못 만나요. 종교가 가두고 있기 때문에, 내가 최고이기 때문에 못 만나. 이 종교 차원을 벗어나는 고차원 존재, 우리 지구에서의 고차원 존재들이 이들과 만나요. 이걸 제가 이렇게 표시한 게 뭐냐? 우리 지구가, 지구가 자꾸 올라가고 있어요. 차원 상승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구가 여기 차원에서 자꾸 상승을 해요. 어디로? 자꾸 위 차원으로 가. 여기 위 차원에 각종 마스터들이 다 살고 있어요. 제가 그랬죠? 여기서 예수고 부처고 뭐 성인들 다 만난다. 고차원적인 존재를 다 만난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 여기서 깨어나야만 여기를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종교를 없애야만, 자, 종교를 지웠습니다. 종교를 없애야만 여기서 바로 다이렉트로 만날 수 있어요. 종교가 있으면 종교를 통해서 만나니까 못 만나는 거예요. 종교를 통해서 만나야 되니까 종교를 어떻게 해? 종교는 자기만 믿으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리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종교를 통해서 가는 게 아니고 이 종교가 다 벗어진 상태에서 우리가 영의 차원에 올라갈 수 있지, 종교가 가리고 있는 한 우리는 깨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종교의 잠에서 깨어나라. 종교의 잠에서 깨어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못 가요. 자, 그럼 이게 왜 이게 올라가는 건 뭐냐? 지구라는 차원이 자꾸 상승되는 거는 위 차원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나 뭐 이런 책에도 말이 나오죠. 위에서 뭐 천군 천사를 데리고 나오고 뭐 예수님이 뭐 내려오고 뭐 어? 구름을 타고 뭐 내려오고 이런 거 많이 그동안 말씀드렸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여기 올라가는 차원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그럼 올라가는 차원이면 여기서 내려오는 차원은 같아요. 내가 이렇게 가면 저게 다가오죠?
그렇죠? 내가 이걸 손을 이렇게 하면 이게 다가오는 것 같죠? 내가 이렇게 하면 이게 다가오죠? 그거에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올라가. 우리가 올라가야만 이들을 만나요. 그럼 올라가는 거는 뭐냐? 물질적 차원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영. 이 속에 살고 있는 영. 아까 영을 이거 띄워다 놓고 설명한다고 그랬죠? 물질 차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영이란 말이 이 세상에는 이 속에 있는 영이 올라간다. 영이 올라갈 때 여기 영, 고급 영하고 만난다 이 말이에요. 그건 뭐냐? 이 고급 영의 파장하고 우리의 파장하고 맞게 된다 이거야. 맞아. 우리가 자꾸 공부해서 영적 향상을 자꾸 해나가면 이들 고급 영하고 파동이 맞아. 파동. 파동이 맞기 때문에 이들의 지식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 파동을 접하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연구를 하고 이런다고 해서 내 머릿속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파동을 발견하는 거예요. 파동을 발견해. 이 고파동들을 우리가 만나는 거야. 만나게 되면 그 고파동 속에서 연구하는 게, 연구하는 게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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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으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 파동을 아는 거예요. 내 두뇌는 이건 고깃덩어리예요. 근데 영적인 파동이 여기 때문에 오! 하고 깨닫는 거다 이 말이에요. 어, 그거구나. 그게 바로 이 파동을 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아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우리 영적 상승이 올라갈 때 이 고급 영들하고 만나게 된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들이 내려오는 게 아니고 우리가 영으로다가 고단위로 올라가서 이들과 파장이 같을 때 이 파장을 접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이 고차원적으로 만나가지고 여기가 뭐가 돼요? 지구가 평화가 오고 천국이 된다 이 말이에요. 지상천국을 얘기해요. 지상천국. 바로 이렇게 해서 지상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각자 깨닫고 공부하고, 공부하지 않으면 안 돼요. 물론 삶, 삶에서 공부하지만은 삶에서 공부하는 그 방법을, 깨닫는 방법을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깨닫는 방법을. 그래서 그거 제일 좋은 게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도 베푸는 거라고 그랬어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알고 그렇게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게 내 마음을 비우고 가장 좋은 약이라고 설명했죠. 가장 좋은 약은 성경에 나오는, 다시 한번 하고 끝내야겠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생각하라. 또 불교에 말하면 약사여래. 약사여래가 약을 가졌죠. 그게 바로 베푸는 거예요. 베푸는 게 약이에요. 그 베푸는 그 약이 내 몸에 와서 사랑으로 감싸져 때 나는 깨어나는 거야. 깨어나요. 그러니까 모두 베풀어 보세요. 베풀어 보면 참 기뻐요. 베풀기 전에는 아 요걸 베풀까 저걸 할까 망설여요. 아주 망설여요. 아, 망설. 그러지 말고 그 망설이는 것을 조금 더 앞서서 한번 모험이라도 좋아. 모험이라도 딱 베풀어 보세요. 베풀어 볼 때 저 사람이 기뻐하는 그걸 볼 때 나는 한없이 기쁜 거예요. 한없이 기뻐요. 예, 그래서 한번 베풀어 봐요. 그래서 봉사하는 사람들은 자꾸 봉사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업이라고 그랬죠. 업이라는 거는, 업이라는 건 내가 먹고 사는 게 업이에요. 내 몸이 업으로 왔으니까. 그게 내 몸이 먹고 사는 게 그 업이고, 그 업의 이상의 것이 베푸는 거야. 나만 먹고 살면 이게 업이야. <laughs> 예? 나만 먹고 살아가니까 내 뭐 내 거 그런 거 그게 업이에요. 근데 나만 먹고 사는 거 이외의 업, 이외의 업이라고 그러면 안 돼. 이외의 봉사, 이 위에 이 위, 이 외의 것, 그거를 내가 베푸는 거야. 예? 제일 쉬운 예로 뭐 내가 얼른 다 먹고만 살면 되는데 뭐 가다가 쓰레기를 주웠다. 그것도 나 이외의 것을 봉사하는 거죠. 그 봉사, 이것만이 내 업을 감소시킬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 업을 없애기 위해서 왔어요. 절대로 이런 게 없이는 업을 없앨 수 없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분업, 그게 복이야. 내 먹는 거 그 자체는 내가 그, 어, 그냥 살아가는 거, 어, 그게, 그게 복, 복인 줄 알고 살죠. 그러나 복 위에 복을 더 생각하시라 이 말이에요. 복 위에 복, 내가 먹고 사는 그 분복, 분복 이외의 복을 내가 행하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내게 복으로 오는데 이 자체의 복이 나의 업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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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줘가지고 이게 깨끗이 된단 말이에요. 깨끗이 돼. 에? 깨끗이 돼요. 우선 나를 비우시는 거예요. 이게 나를 비운다는 거예요. 나를 비우. 나를 비우게 되면은 모든 사람의 자기 자신을 비우게 되면 일단 욕심이 없어지죠. 욕심이 없어지게 되면 바로 업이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 모두 한번 베풀어 보세요. 남을 한번 베풀어 보세요. 내 것만 찾지 말고. 그럴 때 나는 상당히 기쁨을 안져요. 저 사람이 내가 베풀으면 기뻐할 거 아니에요. 그 기쁨이 나의 기쁨이란 말이에요. 그게 나니까, 저 사람이 나니까 내 이웃을 내 몸같이요 그렇게 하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뭐 베풀어 보자고요. 베풀어서 차원 상승의 첫 발을 디디자 이 말이에요. 첫 발. 어? 차원 상승하는 첫 발이 뭐? 베푸는 거. 그렇죠? 베푸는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 기쁨을 순간순간 한번 해보면 두 번 하게 되고, 두 번 하게 되면 세 번 하게 되고, 이 자꾸 하는 게 쌓이다 쌓이다 보면 쭉 쌓여가지고 어떻게 돼? 바로 차원 상승이 된다 이 말이에요. 언제 어느 순간에 우린 차원 상승이 돼서 올라갈지 몰라요. 그건 자기는 몰라요. 그건 하늘의 법이기 때문에.
말씀드렸죠? 중력 법칙이라는 게 하늘의 법칙이에요. 이 중력 법칙에 내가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그 시기가 언제 닥칠지 그건 몰라요. 꾸준히 해보시다 보면 언젠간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걸 공부하자 이거죠. 전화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이나 한번 해보세요. 한번 베풀어 보세요. 기쁨이 오실 겁니다. 기쁨이 올 거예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